물의 세 가지 상태를 알아볼까요? 물은 고체인 얼음, 액체인 물, 기체인 수증기의 세 가지 상태로 되어 있고 서로 다른 형태로 변할 수 있습니다. 고체인 얼음은 일정한 모양이 있고 차갑고 단단합니다. 겨울철에 호수가 꽁꽁 얼어있는 것이 그 예입니다. 액체인 물은 일정한 모양이 없어 흐르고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이 변합니다. 수영장의 물 미끄럼틀에 물이 흐르는 것이 그 예입니다. 기체인 수증기는 일정한 모양이 없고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. 따뜻한 물이 담긴 온천 주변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수증기가 있는 것이 그 예입니다. 얼음은 페트리 접시에 담았을 때 모양이 일정하며 손으로 만졌을 때 차갑고 단단했습니다. 물은 페트리 접시에 담았을 때 일정한 모양이 없어 흘렀으며 손으로 만졌을 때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.